안녕하십니까. 둔산동 케이엔에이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뭐 어쨌든 그 학생이 예, 또 정리해놓은 어, 이 허생전 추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허생은 박지원이라는 사람이, 박지원이 이제 실학자예요. 박실학자, 중상주의 실학자죠. 박지원, 박제가가. 그래서 이 사람이 뭐 어쨌든 양반을 비판하고 한 거, 허생전, 열하일기, 예, 뭐 호질 이런 것들을 썼어요. 그래서 이 소설처럼 썼는데 허생인 허공, 허, 가공의 서생, 유생, 유생인데 허시로 한 거는 일부러 허구의 가상의 꾸민 서생이다라는 거에 대한 도망가려고 이렇게 쓴 것 같고요. 어쨌든 공간의 이동에 따라, 이제 시간 공간의 이동, 공간의 이동에 따라 이 소설은 서사적이니까 시간 순서에 따라 아, 사건 서술, 사건을 서술해야 되는데 예, 시간 순서에 따라 쓰는 것이고, 이간 시간의 변동에 따라서 어, 어, 공간도 이동하게 마련이죠. 주요 사건을 정리해보면 허생의 집은 어디냐면 남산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 북쪽에는 왕이 사는 데 있죠. 음, 강북, 어, 사대문. 이 남산의 여기에 있어 있어요. 묵적골. 그러니까 이 주류에서 밀려난 비주류의, 굳이 비주류의 허생이에요. 이거 싸니까. 어, 남, 남산골 딸깍발이라는 게 있는데, 뭐, 비 오는 날도 아닌데, 이 나막신, 비 오는 날 신어서 따각따각 해가지고, 어, 소리내서 신발이 없어서, 어, 하는 것처럼 여기에 남산에, 남산, 북한산, 여기 북한산이 있는데, 여기 사대문에 있는 강북이 아니라 강남에, 예, 옛날에 강남에, 예, 사대문에 벗어난, 사대문에 벗어난 그 동네에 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굶주림이 삼순구식 해갖고 별로 먹지 못하는데 허생의 처가 바느질을 해서 허생을 먹여 살렸어요. 공부를 하게 하고. 이제 몰락했지만 몰락한 양반, 그럼 잔반이라고 그러죠. 잔반. 몰락한 양반이었는데, 잔반이었는데 글 공부를 했어요. 칠 년이나. 그래서 글만 읽었어요. 칠 년이. 그러니까 무엇하냐. 글만 읽으면 밥이 나와요, 쌀이 나와요 하고 허생을 질책하죠. 아내가. 그러니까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던, 참, 어, 더 이상 뭐, 그, 가만히 있지는 못하죠. 그래서 허생이 책을 줬고, 아, 내가 아, 십 년을 공부해서 글을 통달하려고 했는데 이걸 못하는구나 하면서 집을 나가죠. 그러면서 집을 나가서 허생은 이 변씨, 이 변씨라는 사람이 이 서울의 운종가, 운종가라는 거리, 그 상가예요. 명종, 지금으로 치면 뭐 종로, 명동 이렇게. 운종가의 상가에 가서 누가 제일 부자냐 하고 찾으니까 변씨라고 했다. 그래서 변씨를 찾아갑니다. 가서 대뜸 만냥을 빌려달라고 그러죠.
근데 이 변씨는 아, 알겠다고 하고 만냥을 빌려줘요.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아, 저 사람이 당당하게 당당하게 예, 저걸 빌려달라고 하면서 하는데 저런 당당한 사람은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는 내 감을 믿는다. 그래서 빌려줬다 하고 빌려주죠. 그래서 만냥을 가지고 허생이 어디로 가냐면 이제 안성, 제주도로 갑니다. 자, 안성은 과일, 안성, 안성맞춤 뭐 있는데, 안성맞춤 그릇도 유명한데, 제주도에는 말총을 전부 다, 다 사버려요. 매점매석. 그때, 그 당시에는 이제 독과점 하는 거, 독과점 금지법, 매점매석을 금지하는 방법, 매점매석은 독점을 하는 거 전부 다, 한가를. 다 독점을 해서 이렇게 경상도하고 전라도에서 이 올라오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과일을 다 사고, 그러니까 서울로 올라가는 과일을 다 차단하는 거예요. 서울로 올라가는. 그 과일은 어디서? 부자만 써요. 과일은. 부자만 먹고 거의 이 조선시대에는 거기다 제사시대는 꼭 올려야 돼. 사과. 제사 지낼 때 올리는 과일은 처음에 이제 대추, 킹, 왕. 그 다음에 신하, 밤, 하얀색. 킹은 낮. 그리고 밤은 밤, 낮, 밤. 시간을 나타내죠. 그러면서 이거는 왕이고 이거는 신하예요. 밤. 그 다음에 예, 사, 그 사과. 아, 그 다음에 낮, 밤. 그 다음에 배, 배는 백성이면 백성, 백성, 백성. 그 다음에 사과, 뭐 이런 것도 올리는데, 조율시이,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대추하고 밤, 아, 배, 그 다음에 사과, 이런 것들을 올려요. 과일. 과일을 하고, 제주도에서 말총을 사요. 그러면 옛날 사람들은 이제 머리에다가 이렇게, 예, 갓을 썼거든요. 써야 이렇게 외출을 하고 그랬으니까, 이걸 말총. 이게 말총이 뭐냐면 말의 꼬리에 있는 털이에요. 털. 그래서 제주도 가는 거예요. 털. 요 새까만 거를 짜가지고 이렇게 실처럼 이렇게 짜가지고 어, 이렇게 빳빳하게 매겨가지고 세워서 어, 이렇게 갓을 짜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총을 전부 다 매간 매점 매석을 해버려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이 체면을 위해서, 이 과일도 이 제사의 체면, 체면을 위해서, 아니면 어, 양반들의 에, 외출할 때는 모자를 꼭 써야 되니까 이 격식을 위해서 이 돈을 달라는 대로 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법니다. 어마어마하게 벌어가지고 이제 이 번 돈으로 나라에 들끓던 도둑의 무리, 군집, 도둑의 무리들을 전부 다 모아서, 자, 돈 줄 테니까 소 좀 사오고, 어, 너랑 같이 어디 갈 사람 좀 구해와라. 이렇게 구해와서 빈섬에, 지금 뭐 오키나와라고 얘기도 하는 사람도 있고, 류쿠한국, 어, 빈섬, 빈섬으로 데려가서 이상사회를 건설하는, 음, 그걸 꿈꾸죠. 뭐 이 빈섬, 홍길동의 뭐 율도국, 어, 이상사회, 유토피아, 뭐 율도국, 유토피아, 뭐 이런 거랑 다 비슷하대요. 율도국, 홍길동전에, 그 다음엔 유토피아, 아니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상사회를 건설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서 식자우환이라고 아는 사람들 어? 몰고 기본적인 도덕만 가지고 살아라. 돈도 필요 없다. 기본적으로 자급자족하나. 그러니까 공동체, 예. 공동체 생활을 하는 어, 생활을 만들어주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죠. 집으로 돌아온 허생이 변씨한테 돈을 다 갚고, 어? 그러면서도 이제 좀 변씨 자체는 아, 이게 상인이라고 얘는 자기는 유교적이니까 좀 무시를 하죠. 상인이라고 좀 무시를 했는데 어쨌든 교류하는데 이완 대장이 이게 돈이 많으니까 변씨가 얘기를 하니까 만나 가자고 허생을. 그래서 가서 계책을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완 대장한테 세 가지 계책을 이렇게 실용적으로 이걸 해보라고 이렇게 대책을 했더니 거절을 하자 명분만을 중시한다고, 너무 고리타분하게 명분만, 요 명분만 중시하는 이완대장이라 이런 사람들이 성리학자, 성리학자, 유교주의자. 그러면 허생은 뭐냐? 아, 박제가, 박지원, 박지원이 하는 아, 중상학파, 박지원의 중상학파, 실학자 중에서 중상학파. 자기도 유학자는 맞아요. 근데 중, 상업을 중시하죠. 그래서 중상학파, 중상학파. 그러니까 양반이지만 상학도 인정해라 이런 뜻이겠죠. 어쨌든 아, 중상학파입니다. 그래서 중상학파적인 제안을 하지만 아, 명분을 중시한다고 사대부 양반을 꾸짖었는데 책임을 지기 싫으니까 확 사라져요. 그래서 가보니까 없더라 하고 사라졌다. 자, 등장인물의 말이나 행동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을 보면, 자, 변씨에게 돈을 빌리러 가서는 눈을 오만하게 뜨고, 뭐 이렇게 하면 원래는 안 빌려주는데 얼굴에 부끄러운 기식이 없다. 그래서 변씨는 빌려줬다니까 변씨가 더 대단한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대범하고 자신만만하다. 그죠? 돈 오십만 냥을 바다에 버렸어요. 남은 돈을. 왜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쓸모가 없다 하면서 변씨에게 자신을 장사치로 보느냐 화냈으니까 장사치는 어, 이게 허생, 장사치는 무시했다는 거예요. 일정 부분. 재물에 대한 욕심이 없어요. 근데 산흥공상, 이 산은 선비고, 그 다음에 농부, 그 다음에 공, 만드는 장인들, 그 다음에 장사치, 산홍동 상이거든요. 상인, 상인. 그러니까 아, 선비, 유생, 농부, 그 다음에 공업하는 사람, 만드는 사람. 근데 상인을 제일 천시했죠. 이게 산흥공상이 전통적 계급인데 요거 안에서 어느 정도 갇혀있지만 뭐 비범하긴 하죠. 빈섬에 큰 돈을 벌고 사대부층의 무능함을 신랑에 부탁하고 빈섬에다가, 빈섬에다가 이상사회도 만들어보고 어, 집권층은 사대부층 어, 무능함을 비판하기도 했죠. 변씨는 처음 보는 사람에게 만냥이나 빌려줬잖아요. 뭐 어마하게 도량이 크고 호탕하고 감각적인 사람이죠. 인재를 얻기 위해 임금께 삼고초려할 수 있느냐는 허생의 제안에 이완대장이 어렵다. 임금이 와갖고 나한테 부탁해라 이런 거죠. 그래서 명분을 중시한 거죠.
명분, 명분. 아, 이 당시에 명분을 중시하는 사람입니다. 어, 이완대장이에요. 이완대장. 명분 중시해. 그래서, 어, 종실 권력, 권위, 기득권을 폐지하라는 허생의 제안에 힘들다. 개혁이지는 없어. 할 필요는 있는데. 청나라 교류해라. 그렇더니 어렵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완대장도 그냥 성리학자, 성리학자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허생이 제시한 세 가지 제안을 이완대장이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한 이유를 보면 사대부 집권층을 대변하기 때문에 명분을, 명분론, 어, 이렇게 성리학에 맞아야 명분에 맞다는 거예요. 어, 허생과 이완의 갈등을 통해서 추구하는 삶의 가치 어떻게 다른가? 자, 조금. 허생은 실리, 예, 중상학파, 중상, 중상주의, 중상주의, 상업을 중시하는 중농, 실학자, 실학자 세 가지 계책을 해줬고, 이완은 명분 중시했다. 왜 그럼 명분 중시하면 이 청나라가 있고 멍청시대 명나라가 있는데 명나라가 쇠퇴하기 시작하여 그래서 청나라가 우길승천을 해요. 그러니까 허생은 청나라 좀 따라서 배우자 그랬더니 이완대장은 우리가 명나라한테 신하국인데 어떻게 얘네들이랑 사귀냐, 이거 안 된다, 이렇게 하면서 거절한 겁니다. 자, 허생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당대현실은 자, 매점매석을 한꺼번에 다 할 만큼, 자, 허생과 처, 처가 바느질을 하고 몰락한 잔반이 있다. 잔반. 그죠? 어, 그래서 처가 봉양을 하고 양반들은 무의도식하고 글만 읽었다. 매점매석 할 만큼, 그죠? 어, 경제가 허약했다. 조그만 시험, 그러니까 돈 버는 거에 대한 게 조그만다고 해서 장사나 돈을 하찮게 여겼다. 변시와 거류, 어쨌든 상업이 발달을 했다. 이완대장과의 만남, 그런데 인재를 찾고 뭔가 아, 그 북벌에 대한 논의도 있고 그랬다. 그 당시에 효종 때. 꾸집음, 그래서 양말을 질책하였다. 허생이 사라졌다. 책임 안 지겠다는 거죠. 친명, 그냥 명나라와 친하고 멍청시대니까 명나라 다음에 청나라. 청나라를 배척했어요. 그래서 청나라를 공격하자 해서 북벌이 논쟁이 있었죠. 근데 실질적으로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나중에 광해군의 중립외교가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청나라 배우기 시작했죠. 경제적 구조가 취약했다, 약했다. 매점매석을 해서 전부 다 한 개 사버리면 꼼짝 못하고 교통이 나빠가지고 돌아서 이렇게 운송도 힘들었고 상업도 천시했다. 사회문화, 가난한 백성들이 군도 도둑무리로 올라왔고 치안은 엉망이었고 허례허식은 뭐 예식하면서 쓸데없는 체면 차리고 그랬고 인재 등용은 안 됐다라는 게 그랬고, 허생이 사랑 중요, 당대 주장이 당대 실현되기엔 너무 급진적이에요. 그러니까 소설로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쓴 것뿐이에요. 소설로. 자, 그래서 허생전 정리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